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끝판왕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끝판왕이 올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아, 슈퍼 오백육십이 나오는 바람에 얘가 원래 끝판왕인데 하나 내려왔는데 그래도 내용이 엄청 좋은 차니까 한번 보시죠. 어, 차량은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한 스카니아 하이탑이죠. 하이탑 트랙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주행거리가 실주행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외판 보세요. 저희가 칠해 놓은 거 아무것도 없이 세차만 해놨는데 엄청 깨끗합니다. 네, 뭐 여기 모서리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거 빼고는 뭐 전혀 진짜 최고의 차량이죠. 네, 오사공은 제가 뭐 딱히 설명 안 드려도 오사공 찾고 계신 분들이 워낙 좋다라는 거는 인지하실 거예요, 솔직히. 예, 신차가도 지금 뭐 오백육십 슈퍼는 너무 비싸고 오사공 이렇게 키로수 적은 것들을 정말 많이 찾는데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 예, 거기다가 지금 당연히 뭐 서스로 다 도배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기스 조금 나 있는 거는 이런 거, 이런 부분, 이런 거 외에는 정말 깨끗하고 외판부터 다 정, 정말 완벽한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떡판부터 뒤에 어, 컨디션 보십시오. 어, 스팟 자국 그대로 다 살아있고 사고 전혀 없는 모델이었습니다. 예, 사고 전혀 모델 없고, 그 다음에 보증기간은 당연히 남아있죠. 엔진 및 소모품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타이어 상태, 축 타이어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축 타이어도 좋고 앞 타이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뭐 이거 뭐 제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있나요? 조금 늦게 전화와 주셔서 이렇게 좀 찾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만약에 신차 살 바에 무조건 얘 삽니다. 금전적으로 보나 진짜 감가 충분히 됐고요. 컨디션 뭐 나무랄 거 하나 없고, 그냥 그 기타 부대 것들 뭐 다 하려고 하면 비용만 더 들어가는데, 저 같으면은 무조건 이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 듭니다. 제가 지금 어, 특장업체 갔다가 촬영을 바로 하는 바람에 키는 안 들고 왔는데 실내 저 믿고 그냥 보러 오세요. 아, 최고입니다. 예. 지금 트랙터 기존에 갖고 왔던 거 스카니아 얼마 전에 에스 오백도 찍은 거 있잖아요. 그래도 다 나갔어요. 정말 빨리빨리 나가요. 예. 특히 스카니아 지금 오사공 모델은 전화 지금 이제 올렸는데 전화 많이 옵니다. 영상 올라가시는 분들 보시고 나서 또 나갔다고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거 바로 편집해서 최대한 빨리 올릴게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고요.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하이탑 스카니아 S540 모델이고요. 네, 무사고에다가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금액도 아주 좋습니다. 네, 기, 금액을 계속 그 답글로 달아달라고 하시는 분인데 유튜브 특성상 저희가 금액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선 문의로 스카니아 오사공 얼마야? 이, 이 잠깐 오 초 십 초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전화 문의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사공 모델 필요하신 분들 꼭 이음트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